이게 아빠 전화 왔. 저기 뭐야, 김도훈이 전화, 김도훈 전화한데 서현이한테도 오랜만에 전화하는데 축구 끝나고 해. 그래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2024 넥슨 챔피언스 컵 결승전 진행과 중계를 맡은 박종균입니다. 자, 일단 이곳에 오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024 넥슨 챔피언스 컵 final round에 오신 걸 너무나 환영하고요. 이 final round 대망의 결승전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곳 연세대학교 대운동장으로 와주셨습니다. 귀한 걸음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오늘 2024 넥슨 챔피언스컵 final round 서울 마포고 2학년 9반과 대구 오성고 2학년 8반의 경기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느 때보다 멋진 경기가 될 것이라 자부하는데 여러분 준비 많이 됐나요? 됐나요? 자, 마포고 2학년 9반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2학년 9반 준비됐나요? 아, 좋습니다. 자, 오성고 질 수 없죠. 2학년